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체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코인으로 정보를 드리고 도움이 될 수 있게 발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원 정도로 수익률을 극대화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 숫자 칠 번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인 소개에 앞서 현재 신규 거래소 상장 예정인 코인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곧이어 떡상을 앞두고 있는 이 밈코인들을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으로 작은 돈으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좋은 신규 상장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밈코인은 샤크캣 코인입니다. 단순한 상어 고양이가 아니라 디지털 화폐의 미래입니다. 금융의 세계를 영원히 변화시킬 것은 블록체인의 고양이와 친구들의 완벽한 균형입니다. 계약 주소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프로젝트는 커뮤니티가 주도하고 커뮤니티에 의해 순수하게 시작되었으며 공정성, 형평성, 포용, 포용성을 강조하고 커뮤니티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샤크캣 코인 구매 방법 및 지갑 연결이 어려우시거나 유니스왑 메타마스크에 관한 방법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민코 거래 방법 매뉴얼과 민코 백서 문자로 같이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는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다가 하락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진입하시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셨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 바닥을 다진 저점에서 매수를 잘하시면 수익률이 극대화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샤크캣 코인 관련 정보 및 저희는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외에도 비트코인, 밈코인 등에 대한 이슈나 호재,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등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현재 밈코인들이 워낙에 열풍이고 밈코인 특성상 변동성이 심하지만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출시 이후의 대폭 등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꼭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캐시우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미 대선 영향 돌연 승인, 에스이씨 최종 승인 임박했나? 암호화폐 시장이 미 증권거래위원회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블룸버그 이티에프 전문 애널리스트 제임스 세이파트가 삼십 일 트위터를 통해 블랙록의 이더리움 현물 업데이트 버전 제출 소식을 공유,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내용이다. 발행사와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했는데요. 따라서 유월이나 칠월에는 좋은 장이 올 확률이 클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올해 최고의 밈코인 수익률은 봉크가 칠천구백팔 퍼센트, 페페가 이천이 퍼센트, 플로키 삼백이십구 퍼센트, 도지 삼십이 퍼센트, 시바이누 이십팔 퍼센트로 봉크코인으로 만원 정도만 투자하셨다면 지금 그 수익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현재 저희도 제이의 봉크, 페페, 시바이누 같이 가능성 있는 밈코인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가장 수익성 높은 암호화폐 테마는 밈코인이고 평균 천삼백십이 퍼센트 수익이라고 하는데요. 밈코인 투자라는 게 만 원 정도만 선점을 하셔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고, 또한 밈코인이 rug pull이 발생해서 원금을 다 잃는다 해도 만 원 정도 손실 보는 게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익은 어마무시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여건 등을 적절하게 판단하셔서 안정적으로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샤크캣 코인을 소개해드렸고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